겹쳐보임이 심합니다. 원인이 무엇인가요? 겹쳐보이는 원인, 그건 단안복시, 양안복시로 얘기하게 되게 됩니다. 겹쳐 보인다. 난시로 인해서 겹쳐 보일 수 있고 또 눈 자체의 이상으로 겹쳐 보일 수 있습니다. 뭐 황반 변성이라든가 망막 주름이라든가 황반 주름이라든가 백내장이라든가 각막의 어, 상처나 흉터 또는 원추형 각막이라든가 어, 눈 자체 이상을 일어나는 경우. 두 번째, 양안복시라고 해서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계 이상으로 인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근육과 신경계 이상, 근육과 신경계 이상으로 어, 눈 근육의 염증이라든가 비대라든가 마비라든가 근육의 무력이라든가 뭐 무리한 후에 근육이 운동 장애가 오거나 또 근육을 움직이는 신경계 이상, 근육이 피곤, 신경이 피곤하거나 신경이 마비가 되거나 손상되거나 눌리거나 뇌 종양이나 뇌경색, 뇌, 뇌의 부종, 뇌압 상승 이런 걸로 신경이 뇌에서 눌리게 되면 대뇌 후두부로 가지 못하고 여기서 복시나 또 눈동자 틀어지는 마비성 사시, 눈꺼풀이 감겨서 잘 안 떠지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을 달거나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, 눈사랑한의원입니다.